2017 제1회 한중국제영화제 사회를 맡은 이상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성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홍수아입니다.
한중 수교 25주년을 맞는 뜻깊은 올해 한국과 중국인의 문화 큰 잔치인 한중국제영화제의 사회를 맡게 돼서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자, 한국과 중국 두 나라 영화인의 첫 번째 큰 잔치인데요. 그래서 그 의미가 아주 뜻깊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자리는 방금 뭐 이상민 씨가 말씀하신 대로 한국뿐 아니라 중국에서도 아주 내로라 하는 영화인들이 많이 참석을 해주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. 우리 중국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홍수아 씨가 중국 분들을 위해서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. 예.
아, 네. 大家好，我是韩国演员洪秀儿，欢迎你们来到韩国。今天我感觉非常开心，也特别荣幸能主持韩中国际电影节。我很喜欢中国，希望韩国和中国能更多的文化交流。谢谢大家。
와.
잘하시네요.
감사합니다.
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간단하게 얘기 좀
네.
아, 오늘 너무너무 기쁘고 설레이고 영광이고 그리고 앞으로 한국, 중국의 문화 교류가 더욱더 활발해졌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
해주시면 안 될까요? 네. 아, 예. 멋있으시네요.
네.
예.
제1회 한중국제영화제. 자, 이제 본격적인 막을 올려야겠죠.
네.